저희 지금 어디로 와 있죠?
저희는 릴에 와 있습니다.
릴은 어디에 있나요?
프랑스 북쪽에 있는 도시예요.
네. 그 프랑스에서 꽤 규모가 큰 도시고 바로 오른쪽에는 벨기에가 인접해 있어서 저희는 오늘 벨기에도 갈 거고요. 오늘은 릴에 대해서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술관이랑 그리고 군사 요새? 그런 게 있고 그리고 각종 멋있는 건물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미술관입니다. 미술관 안에는 여기는 지역에 있는 미술관인데도 이렇게 장 프랑스와 밀린 그림도 있어요. 여기가 너무 귀엽다. 와, 그리고 구스타브 쿠르베 그림도 있어요. 왠지 저 강에 빠져있는 것 같아요, 우리도. 그리고 여기는 우리 인상파가들 모네, 시실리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풍경화들. 겨울이다, 겨울. 여기 하단에 서명도 보여. 잠깐 걸어서 왔더니 그 요새에 들어왔습니다. 무슨 프랑스 군이 주둔하고 있나봐요. 아직도 옛날 요새 같은데 신기합니다. 근데 저기 안에 못 들어간다 그랬어. 저렇게 성벽도 있어. 오, 해자같이 돼 있나봐. 오, 여기 봐봐. 이렇게 물도 있고, 그러니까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야, 신기합니다. 수로가 있어. 아, 저기 로맨틱한 프랑스 커플들. 예, 성벽이 있는 요새를 다들 산책하고 있어요. 산책하러 오기 좋네. 안산 호수공원 같다. 비슷한디? 아, 아름다운 거리를 나오면은 정말 멋진 대광장이 있어. 와, 저 앞에 기념비가 엄청 멋있다. 와. 오, 나 유럽에서 이런 광장, 이런 느낌의 광장 처음 보는 것 같아. 아,
아, 예쁘다. 여기 밤되면 진짜 예쁘겠다.
진짜 밤 되면 진짜 예쁘겠다, 건물들이. 와, 우와, 여기는 또 느낌이 달라. 저 위에 정말 탑도 멋있다. 와. 그런 느낌 아닐까? 오, 저기로 가보자. 그 대구에 막 동성로가 유명하듯이 그런 느낌.